제비집은 이물질을 제거하는 가공을 거쳐 중국 등으로 수출된다. 오늘 하루 채취한 양을 돈으로 환산하면 수천만 원에 이르지만 그중 채집꾼이 일당으로 받는 돈은 5-6만 원 정도다 9시간 만에 동굴 밖으로 나오는 작업자들 바깥 세상은 이렇게 밝다 아미 사랑 부른 많냐 하지만 지치기보다 무사히 제비집을 채취했다는 기쁨이 더 크다 이제야 여유를 찾은 작업자들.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며 하루의 피로를 푼다. 그 중에서도 가장 기다려지는 건 저녁 식사. 그러나 푸짐한 식탁 대신 기다리고 있는 건 소박한 음식들이다. 수아야마 올해 2 3 살의 슈쿠리는 이 동굴에 온지 이번이 여섯 번째다. 고된 하루의 끝 가족에 대한 그리움도 함께 찾아온다. 간단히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향하는 슈크리. 그러나 잠이 쉽게 오지 않는 모양이다. 아내의 사진을 보여주는 슈크리. 그는 결혼한 지 6개월밖에 되지 않은 새 신랑이다. 아내를 위해 지금 이 순간 그가 해줄 수 있는 건 건강하게 돌아가는 것. 내일 계속될 작업을 위해 일찍 잠자리에 든다. 다음날 아침 해뜨기가 무섭게 동굴은 작업이 한창이다 밤인지 낮인지 시간이 멈춘 듯한 동굴 속 아침부터 쉽지 않은 작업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다 공중에 매달린 사람들 도대체 이들은 무슨 일을 앞둔 것일까. 새로 채취할 구역으로 사다리를 옮기는 일은 가장 긴장되는 작업이다. 사람을 태운 채로 옮기기 때문에 그 위험 부담이 더 크다. 아슬아슬 위태롭게 흔들리는 사다리. 그 위에는 사람이 타고 있다. 과연, 둘째 날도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? to yeah. you